안녕하십니까, choigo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 혼자 진행하고 있는 리모델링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수는 약 20평쯤 되고요. 구조는 블럭으로 지어진 50여 년 된 건물입니다. 그야말로 구옥 중에 구옥이죠. 지금 상태는 아주 불량한 상태고요. 원래는 외부는 손 안 대기로 했었는데 너무 심각해서 어느 정도 손을 봐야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나 싶어서 부분적으로나마 조금 손을 보기로 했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물받이 지금 녹이 슬어가지고 지금 다 뜯어지기 직전이고요. 요 볼록 튀어나온 상가 이렇게 조금 거슬려서 지붕 부분을 싱글을 좀 작업해 볼까 그럽니다. 그리고 요 디귿자로 돌출된 부분은 시멘트 사이딩으로 좀 작업해서 조금 포인트를 좀 주려고 그러고요. 처음에는 정말 손을 아무것도 안 대기로 했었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드라이비트 하선을 박아놨습니다. 이게 오래돼서 그런지 아니면 시공 불량인지 모르겠지만 시멘트 본드랑 이게 블럭이랑 이탈돼 가지고 만지니까 흥청흥청거려서 지금 보강 차원에서 이 작업을 해놨고요. 퍼티 작업하고 칠을 갈지 아니면 드라이비트를 한 번 더 입혀줄지 이거는 한번 천천히 진행하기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도 라인도 처음엔 그냥 가기로 했었는데 중간에 누수가 되는지 물이 계량기가 돌아가는 부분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전체적으로 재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 현관문, 슬라이딩 현관문이 되겠고, 이쪽이 중문, 여기 신발장이 들어있는 것 같겠죠? 거실 부분입니다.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아마 원래는 세대가 이게 달랐던 모양입니다. 이쪽에 보일러가 하나 있었고, 이쪽에 보일러가 하나 있었고, 이 방에 보일러가 또 따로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건물주의 요청으로 보일러를 하나로 합치는 작업을 좀 했습니다. 중간에 있던 블럭 칸막이를 철거하고 지금 미장을 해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이쪽으로 빠져나가 있었던 보일러를 연결해 놓고 이쪽에서 연결해서 이쪽 라인을 타서 이쪽으로 뚫고 지나갔습니다. 저쪽 보일러랑 연결되게끔 이쪽에서도 그 작업이 됐었고요. 화장실로 사용되는 곳인데 여기를 세탁실로 꾸미기로 했습니다. 리빙 매트는 미리 제가 박아놓은 상태고요. 타일 작업을 위해서 또 LED 등도 달아놨습니다. 이쪽이 변기 있던 자리 막았고요. 유가 새로 작업해줬고 수도라인 이쪽으로 뽑아줬고, 지금 콘센트가 없어서 이쪽을 통해서 콘센트를 하나 넣어둘 예정입니다. 저쪽 타일 작업을 하면서 여기도 같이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원래는 출입문으로 사용하던 곳인데 여기는 요만큼 막고 이쪽으로 중창을 내고 여기는 창고 겸 다용도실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물론 바닥 높이도 이 정도 맞춰줘야겠죠. 그리고 아까 보일러 배관이 이쪽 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쭉 지나갑니다. 이쪽 부분은 제가 다 커팅해서 보일러 라인을 정리해줬고, 그 수도 라인도 저 보일러실을 통해서 이쪽으로 화장실로 들어가서 수도 라인도 다시 한번 정리해줬습니다. 메인 화장실 지금 구조가 세면대, 변기. 처음에 어떻게 됐었냐면 여기는 세면대에 있었고 변기가 이쪽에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최악의 구조라 생각되는데, 화장실의 기본 구조는 세면대랑 변기는 나란히 있어야 가장 효율적이고 공간 활용에 있어서도 그게 가장 낫지 않나 보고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바닥을 깔고 배관을 옮기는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리빙 우드 처리됐고 등 달아줬고, 이 창이 오는 대로 화장실 창을 달고 이쪽에 출입문을 넣고 타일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 타일 작업도 제가 직접 진행할 거니까 타일 작업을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문도 너무 낮아서 이 정도 좀 높여진 상태고요. 머리에 닿아서 한 20cm, 요 밑으로 나무가 있었으니까 거의 한 15에서 20cm는 올려놨습니다.
원래 이쪽에가 싱크대, 개수대가 있었고요. 이걸 막았고 여기를 창을 내기로 했고, 여기도 블럭 칸막이가 있었습니다. 이쪽에 문이 있었고, 그걸 지금 다 철거해서 시멘트로 땜빵해 놓은 상태고요. 요거는 거기서 나온 폐기물 용융가시 불러서 밖으로 옮겨야겠죠. 싱크 라인은 이쪽으로 뽑았고요. 이쪽에 개수대가 있으면 되겠죠. 그리고 외에는 타일 작업을 해야 되겠고, 여기 지금 내장 마감은 칠로 가기로 했습니다. 도배는 뜯을 수 있는 데까지 뜯고 퍼티 작업하고 칠로, 수성 칠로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쪽이 안방, 창 큰 게 두 개 있고 여기다 이중창 달면 되겠고요. 방도 7 가기로 했습니다. 몰딩 돌려주고 7 가면 되겠죠. 그리고 이 문을 그냥 쓰기로 했는데 왜 목문에다 이렇게 랩핑질을 했는지, 랩핑을 다시 뜯어서 위는 가는 작업을 하고 목문이랑 같이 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열을 줘서 벗기면 좀 쉽게 벗기겠죠. 이 건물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바닥 부분, 처음에 제가 장판지를 걷었을 때 보니까 이게 습기가 흥건했습니다. 물기가 흥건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 바닥 철거 작업을 하면서 보니까 그 바닥에 아무 단열도 안 됐었고 비닐 한 장 깔려 있지 않았습니다. 고스란히 그 습기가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어떻게 할지 지금 가장 큰 고민인데요. 예전에 제 경험으로는 이런 현장이 있었는데 이 위에다 타일백을 한번 깔고 모노륨을 깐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제 기억으로는 그때 상당히 효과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장마철이었는데 그 전에는 그야말로 물이 흥건했던데 그 작업을 공사를 끝내고 바닥에 타일백을 깔고 모노륨을 깔았는데 확실히 그게 습기가 알맹이 맺히는 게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깔아줄지 아니면 요즘 나오는 그 습기 차단제, 바닥에 바르는 습기 차단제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걸 한번 바르고 그 위에 타일을 한번 더 깔아주면 더 나으려나요? 여러분께서 하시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한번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건물에 대한 소개는 해드렸고요. 조금 있으면 문이 올 건데, 문 오게 되면은 문을 시공하는 영상을, 문 시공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한 10개 되는데 지금 3시니까 빨리 세우면은 오늘 내로 다 끝내고 우레탄 폼 쏘는 작업까지는 될 것 같습니다.